많이 왔다 생각되시는 우리 기수 머리 위로 박수 한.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각 기수 회장님들은 우리 기수 몇 명 모였는지 인원 파악을 지금 해서 네, 앞쪽으로 네, 인원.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네, 잠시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인원 파악을 하겠습니다.
참석자 모든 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15년 재경 강릉고등학교 동문가족 대축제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본회 발전을 위하여 어려운 여건 속에서 열성적으로 귀한 공이 지대하였으므로 그 공을 기려 전 회원의 뜻을 모아 임문기 내용은 같습니다.
저희 그 동문체육대회를 축하하는 것 같은 그런 아주 즐거운 마음이 있습니다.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동문 가족 여러분께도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아침부터 바삐 준비하신 강릉을 비롯한
을 확인하는 아주 소중하고 즐거운 날입니다. 이 선배님들 좀, 예, 저 잠깐만 얘기 드릴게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단결된 우리 한 마음과 우리가 가진 그 애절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모아서 저희 동문회가 명분뿐만 아닌 정말 힘있고 단단한 전국적인 동문회를 만들도록 저희들이 총동문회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힘 있는 동문회, 힘이 되는 동문회가 되고자 저희들이 직능단체를 모으고 지방에 있는 우리 지역 동문회를 모아서 저희들이 큰 힘이 되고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장학문화재단 이사장을 이번에 맡게 됐는데요. 앞으로 우리 전문위원하고 장학재단 이사회를 잘 꾸려서 지금까지 선배님들이 잘 해오신 것을 더욱더 잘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여러 동문들, 특히 재경 동문들의 도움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습니다.
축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서로 위로와 또 격려와 그리고 소통과 공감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선서합니다. 2015년 4월 26일 선수단.
개선언 재경 강릉고 동문 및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동문 및 가족이 모두 하나가 되어 화합하고 단결하여 아름다운 추억을 가슴속에 영원히 담을.
저는 10회 이학수고 여기는 오늘 이번에 총동문회 동문회장을 맡고 있는 최종욱이가 인사로 왔습니다.
아, 예.
그리고 여기는
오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네, 모두 네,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멋진 경기 펼친 우리 자랑스러운 네, 우리 분들, 네, 그리고 11기, 네, 11기, 네. 자, 이기고 돌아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배님들의 회가면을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11기 선배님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그 강릉고를 졸업하고 나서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강릉고를 빛내주신 감사하는 의미로, 그리고 지금 이제 올해 예순을 맞았습니다. 회가면을 맞으셨는데 얼굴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만 봐서는 지금 한 40번째 생일이 아닌가, 네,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처럼 언제나 건강하시고 젊음 유지하라는 의미에서 우리 강릉고의 이름으로 큰 소리로 박수 치면서 생신 축하합니다 노래를 합창하겠습니다. 자, 11기 선배님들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작! 자, 우리 11기 선배님들 초에 불을 끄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앞에 있는 초에 불을 꺼주시는 거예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그럼 먼저 우리 후배님들, 자, 반을 갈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5에 있는 사람들 있죠? 네, 자리에 일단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아주시고, 5에 앉아주시고, 자, 탈락된 사람들은 뒤로 완전히 빠지시는 거예요. 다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지금 카메라로 지금 다 찍고 있어요. 자, 일단 5에 있는 사람들 귀에 일단 손으로 잡고, 귀 손 잡고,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자, X는 자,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이 O라고 생각되시는 사람 함성. 정답이 X라고 생각되는 사람 함성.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O가 아니라 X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동문 한마음 축제 사회를 보고 있는 제 이름은 이효순입니다. 쳐주면 돼. 예. 안 지나갈 때는 안 치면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쉽죠? 예. 요거만 잘하면 선물 한 박스씩 다 줄게요. 알겠죠? 쉽죠? 근데 안 지나갈 때 치면은 선물 없는 거예요. 자신 있어요? 쉽죠? 자, 그럼 갈게요. 기회는 딱 한 번. 몇 번? 한 번. 자, 준비하면은 야! 딱 하는 거예요. 준비! 아, 좋아, 좋아. 자, 짧고 굵고 크게 야! 하고 해주면 돼. 자, 준비! 갑니다. 자, 연습부터 먼저 할게요. 시작! 지나갈 때만 딱 치면 돼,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기회. 자, 준비! 시작! 아유, 선물은 없. 준비! 가위바위보! 네. 자, 탈락된 사람 선물 하나 받아서 들어가시면 돼요. 네, 하나씩. 아, 뜯지 마세요, 뜯지 마세요. 네, 괜찮습니다. 이사님. 자, 옆으로 좀 붙어주세요. 자, 우리 엄마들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응원상도 있어요. 응원상도. 참고로. 자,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엄마들 앞으로 세 걸음. 하나, 둘, 셋, 스톱, 스톱. 오른쪽으로 두 걸음. 시작. 하나, 둘. 네, 좋습니다. 팔이 떨어지거나 발이 떨어지거나 목소리가 작으면 탈락이 되겠습니다. 엄마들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힘차게 한번 보내주세요. 예. 엄마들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공부 잘하라고 기합 소리 한번 넣어주는 거예요. 야! 하고 넣어주는 거예요. 기합 소리 야! 하고 넣어주는 거예요. 준비 시작! 이때 박수 한번 해주는 거예요. 시작! 자, 이렇게 느리면 탈락.